오늘은 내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될 성남시 분당구의 재건축 특별정비구역 이 차 지정 가구 규모와 정비구역 선정 과정에 대한 핵심 정보를 담고 있으며, 지난해 선도지구 선정 방식의 과열 경쟁 논란을 피하고 행정적 지원을 확보한 구체적인 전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성남시 분당구의 재건축 특별정비구역 이 차 지정 절차가 구체화되었으며, 이는 지난해 선도지구 선정 방식의 과열 경쟁 논란을 피하고 행정적 지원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성남시는 내년 칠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이 차 특별정비구역 지정 제안서를 접수받아 내년 십이월까지 일만 이천 가구 규모의 정비지구를 최종 결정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지난해 이미 선도지구로 선정된 구역은 이번 이 차 지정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내년 칠월에 접수된 제안서 초안은 자문위원회 자문을 거치고 자문 결과 반영 및 보완 후에 구월에 제안서 본안을 접수합니다. 이후 공람공고, 주민의견 청취, 시의회 협의를 거쳐서 십이월에 성남시가 수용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시계획 심의를 통과하면 특별정비 예정구역으로 최종 지정이 됩니다. 지난해 선도지구 선정 공모 방식과 이번 이 차 지정 주민입안 제안 방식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공모 방식은 주민들이 직접 입안 제안서를 만들어 공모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방식은 백 점 기준에 맞추기 위한 과도한 경쟁을 유발했으며 이주대책, 장수명 주택 인증 등과 관련하여 일명 풀베팅 논란이 있어 이번 이 차 지정에는 주민단체가 정비계획 초안을 만들어 지자체에 제안하는 주민 입안 제안 방식으로 시가 필요성을 검토하여 곧바로 정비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어 시간을 좀 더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은 분당 재건축 특별정비구역 이 차 지정 물량은 당초 계획대로 일만 이천 가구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통합재건축 상황에서 신규 물량 배정이 미흡하다고 해도 다음 해로 이월할 수 없다고 하며 내부 갈등, 전략환경 영향평가 등의 불투명성 문제에도 불구하고 다행히 성남시의 행정적 지원으로 선도지구 네 개 구역이 도시계획 심의를 통과해 특별정비구역 지정을 사실상 완료했고 내년 신규 물량 일만 이천 가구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성남시 분당구 재건축 특별정비구역 이 차 지정될 곳은 어디가 될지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집주연이 계속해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궁금하고 기대하신다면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